칠십인경에 있는 마카비 1서에는 당대 여러 전투를 기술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단순히 어디에서 어떤 전투가 있었는지 뿐만 아니라 당대에 사용했던 무기와 전술, 부대 배치 등 전쟁과 관련된 많은 정보가 기록되어 있어서 주전 2세기경 그리스 제국의 전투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흥미로운 한 구절이 3장에 나옵니다. 3장 38절에서 40절에 보시면 안티오쿠스의 섭정이었던 리시아스는 3명의 장수에게 보병 4만 명과 기병 7천 명을 주어 유다 땅을 치도록 보냈습니다. 그런데 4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지방 상인들은 소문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사려고 많은 금은과 수갑을 가지고 그들의 진영을 찾아갔다라는 설명이 더해져 있습니다. 이 구절이 당시 전쟁의 중요한 특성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한마디로요, 고대 전쟁은 경제 행위였다는 것입니다. 부대가 가는 곳에 상인들이 따라다녔다는 것입니다. 사실 점령당한 도시 전체는 그 도시를 점령한 군대의 전리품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사실 고대 국가의 전투에서 전리품은 전쟁을 하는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심하게 말하자면 전리품이 없다면 전쟁할 이유도 없는 것이 됩니다. 실제로 전쟁을 일으키는 쪽에서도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투자가 필요합니다. 공짜로 하는 전쟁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익이 남아야 그 전쟁이 의미가 있게 됩니다. 이 같은 사실은 언뜻 보면 당연한 말로 들리지만 이 사실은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새로운 인사이트를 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주십니다. 그야말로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죽이고 태워 없애라는 의미입니다. 남녀와 소와 젖먹이는 아이와 소와 양과 나귀를 죽이라는 진멸하라는 이 명령은 너무나도 잔인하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의구심을 불러일으키기도 했고요. 반대로 아말렉의 죄악이 얼마나 컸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엄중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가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 편에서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전쟁을 수행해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는 쉽게 사울의 불순종을 비난하고요. 사실 본문 자체도 사울의 불순종과 그 결과에 대해서 집중해서 이야기가 진행되기는 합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해 보면 사울에게 있어서 이 진멸하는 전쟁은 사실상 할 이유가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전리품이 남지 않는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멸하는 전쟁을 명령받는 것은요, 내가 명령받은 행위를 수행하고 끝나는 명령이 아니라 이와 더불어 내가 엄청난 손해를 치러야 하는 명령인 것입니다. 굉장히 지키기 어려운 명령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먼저 사울의 불순종이요, 그의 단순한 어리석음 이면에 군대와 국가적 차원의 경제적 이유가 있었음을 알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의 손해를 요구하는 진멸하는 전쟁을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아말렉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의 크기와 심판의 엄중함을 더더욱이 이중으로 부각시켜줍니다. 진멸하라는 명령을 히브리어 성경을 헤렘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기록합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을 의미하는 단어인데 이렇게 좋아 보이는 표현이 그토록 무서운 의미를 담게 된 배경을 우리는 먼저 구약의 헤렘 전승을 통해서요, 그리고 마카비서가 보여주는 고대 전쟁의 경제적 특성이라는 힌트를 통해서 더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다음에는 이 헤렘을 칠십인역에서 어떻게 번역하고 있으며 이것이 신약 성경을 읽는데 어떤 인사이트를 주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